현재 이 차 함수와 직선 간의 문제가 되겠죠. <laughs> 이것을 넘기면 fx equal 육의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. 그러면 이것은 이를 지나고 기울기가 육인 이런 그래프가 될 수 있겠습니다. 이번에는 영과 이가 근이 되고 근의 개수가 한 개가 되기 위해서 이렇게 접하는 모양밖에 우리가 있을 수가 없겠죠. 이렇게 접할 때만 이렇게 가능하겠죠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에프엑스를 우리가 a의 x의 x 마이너스 이라고 쓸 수 있겠고요. 이번에 그러면 ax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랑 이거는 현재 육 엑스 마이너스 십이겠죠. 그러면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a 플러스 삼의 x 플러스 십이 equal 제로가 접하는 거죠. 판별식이 영이 돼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a 더하기 삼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의 a가 영이 되게 돼가지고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더하기 구는 영이 되어서 a는 삼이 나오겠습니다. 그렇죠? 그래서 <laughs> a는 삼이 되기 때문에 현재 이 그래프는 현재, 죄송합니다. 원점을 지나게 되겠죠. 그럼 우리가 구하는 직선은, 곡선은 이제 y는 삼의 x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이런 모양이 되고, 우리가 저 그래프를 다시 보게 되면 이것은 꼭지점을 보게 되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일에다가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니까 삼의 x 제곱 마이너스 제곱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죠. 일, 마이너스 삼이 돼가지고 이런 모양의 그래프가 <laughs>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볼까요? 이렇게 됐습니다. 이제 일일 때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. 그럼 이제 f, fx 마이너스 삼 되는 거니까 이건 뭐냐면 f의 에프엑스가 현재 마이너스 삼인 거죠. 그럼 마이너스 삼 되는 값은 일밖에 없는 거니까 그럼 일밖에 없으니까요. fx 이제 일밖에 되지가 않고 에프엑스가 일 되는 이 두 근 알파 베타를 우리가 모두 곱한다고 돼 있죠. 그러면 우리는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가 일 되는 값을 찾으면 되겠습니다. 그럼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이 되는 거니까 두 근의 곱 알파 곱하기 베타는 현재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라는 답을 우리가 얻을 수 있겠습니다. 정답은 그래서 일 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